너무 큰 운이에요. 그냥 넘, 그냥 보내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네, 그 이렇게 큰 운이 들어왔을 때는 정말 친수성천 마련해서 하늘에 천재라도 올려야 돼요.
음. 음.
네, 하늘에 천재를 올리면은 그 천재가 어디로 가겠어요? 바로 나한테 떨어지겠죠.
아, 그쵸, 그쵸.
그럼 제 운인데, 예, 제 운이에요. 재산이 번성을 할 수가 있다. 금전이 막 들어올 수도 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계묘년에 또 미리 보는 우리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 우리 계묘년에 우리 선생님께서 봤을 때 가장 좀 기대되는 띠, 가장 좋을 것 같은 띠가 있다면 어떤 띠들이 있는지 한번 쭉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네. 아, 음. 어, 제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내년에 정말 그래도 해운이 불길하고 어려운 음, 해운이라고 하더라도 이천이십삼 년에 좀 기대를 해볼 만한 띠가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서른 살, 서른 살 갑술생이 있어요.
음.
근데 아홉 수 지나가고 이제 삼십 대 딱 오르면서 운이 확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 또 다음은 서른네 살.
음. 음. 음.
이제 경오생 말띠분들이 계세요.
음.
그래서 굉장히 활기찬 한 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기대를 좀 해볼 만하고요.
음.
또 마흔세 살 또 신유생들이 있어요. 닭띠분들. 굉장히 어려웠을 건데 그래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발복을 하는 해운이다.
음.
그래서 내년에는 좀 사-, 운이 상반기부터 운이 확 들어올 수 있다 라고 좀, 예, 예측을 해볼 수 있고요.
음. 음.
또 마흔일곱 살 정사생분들이 굉장히 큰 대운이 들어와요.
음.
네, 문서로 하늘에서 쏘아주는 운이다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음.
또 그리고 또 갑, 저 갑인생이 있어요. 호랑이띠 쉬운 살이네요.
음.
이제 아홉 수 딱 넘어왔어요.
음.
여기서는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운이 될 수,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음.
또 보면은 이제 쉬운 일곱 살 정미생분들. 참 정미생분들도 우여곡절이 많고 굉장히 성격은 좋으나 힘이 들었을 거예요.
음.
그래도 내년 이십삼 년에 계묘년 해운년은 좀 이렇게 한가닥 희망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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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육십삼 세 신축생들이 계세요.
음.
이제 한갑이 지나갔죠. 한갑이 지나가고 이제 삼 년의 대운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뽑아를 봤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일곱 개의 나이를 뽑아주셨는데 일단 이분들 축하한다고 박수 한번 쳐주시죠, 선생님.
<laughs> 네. 아, 예, 박수 축하합니다. 네, 기대해 보십시오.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분들 한 나이씩 좀 더 자세히 여쭤볼게요.
네네.
첫 번째로 서른 살 되신 우리 개띠분들인데 이분들은 좀 어떤 부분이 가장 좋아 보이는 거예요, 선생님?
네네네. 어, 내년에는 굉장히 이렇게 새로운, 새로운 기대, 기대 심리, 해- 뭔가를 이렇게 새롭게 해볼까라고 생각도 했을 것 같고, 어, 이제 아홉 수 넘어오면서는 좀 힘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모든 면에서 이렇게 직장이나 예를 금전적인 운- 운세, 운세나 또 이렇게 인연의 예, 운이나 이런 게 좀 힘이 들었을 것이다.
음.
그런데 굉장히 제가 제 느낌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우리는 신명이잖아요.
음.
어, 사주를 보는 사람도 없고 아니고 철학을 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풍수를 하는 사람도 아니나 어, 하늘에서 쏘아주는 신명, 그다 그야말로 신에서 일러주는 그대로 말씀드리자고 보면은 이분들이 굉장히 이 몸에 운기가 돌아와요.
음.
그동안에는 이렇게 몸에 이렇게 축 처지고 기운도 없고 사람이 기가 딸리다 보면은 하는 일을 제대로 안 돼요.
음.
예, 기가 딸리다 보면은 기는 우리가 항상 상승이 돼 있어야 모든 일이 잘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
예, 주저주저 하던 일들, 예를 들어서 내가 망설였던 일들이나 이런 일들, 아, 꿈은 갖고 있으나 되지 않았다. 그러나 이번에는 자, 이렇게 움켰던 가슴을 활짝 열 수 있는 그런 운이 된다. 그래서 아, 새로운 운이다.
아.
운을 잡아보심이 좋을 것 같다. 예, 그래서 금전으로, 예를 들어서 인연줄로, 예, 이런 인연줄로도 이렇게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우리가 솔로이다 보면은 이렇게 평생의 인연을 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 만날 수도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좋네요. 아. 좋네요, 선생님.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서른네 살 되시는 우리 말띠분들인데 이분들은 좀 어떤 부분 때문에 뽑아주셨는지?
네네. 어, 굉장히 활기차요.
음.
그리고 어, 내년 계묘년 해운부터는 이분들이 어, 하늘의 천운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늘에서 천운을 천기, 예, 천을 기인, 예, 귀인이 발복할 수 있어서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문서를 잡을 수도 있다.
음. 음.
새로운 사업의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내가 만약에 작으나마 겨, 자영업이나 뭔가 이제 꿈을 이룰 이제 텃밭을 만들 수 있는 기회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거기에 이제 곡식도 심어볼 것이고 이것도 심어보고 저것도 심어보고 마음도 심어서 어, 참 이렇게 대, 큰 길로 갈 수 있는 운이다라고 예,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흔삼 세가 되신 우리 닭띠분들인데 이분들은 선생님 보시기에 어떤 부분 때문에 또 이렇게 뽑아주셨는지.
네. 네. 어, 이분들은 굉장히 노력형이에요.
네. 음.
마흔삼 세의 신유생 분들이 어, 이쁘기도, 인물도 하고 착하기도 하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신의 기운들이 많은 분들이 많아. 네, 그러다 보면은 마음 먹고 뜻 먹은 대로 잘 안 되고, 이게 우리가 말하 쉽게 말하면 이렇게 어긋난다 그러잖아요.
음. 음.
삑사리라 그러잖아.
음.
근데 이제 그런 면에서 굉장히 고통을 받았을 수도 있는데, 예, 내년에 운기는 이 작은아마 핏줄이 보인다고 보면 돼요.
음. 음.
빗줄이 보인다고 보면 되고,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면 그 운이 어디서 올까요?
음. 음.
어, 그 기운이 어디서 올까요? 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question mark 의문을 갖잖아요.
음.
근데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조상의 기운이라고 보면 돼요. 조상의 기운이라고 봐서 될 때 이렇게 막연히 하늘에서 돕는다, 천신이 돕는다 이런 것보다는 조상에서 기운을 준다 하면 굉장히 급격히 쏴줄 수가 있는 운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조상님 전에 효도를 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좋네요.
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어, 부럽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마흔육 세, 마흔칠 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
네. 네네. 마흔칠 세 분들은 어, 이렇게 평생 대운을 봤을 때 내년에 정사생 사십팔 세가 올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큰 운이 들어와요.
음. 음. 음.
너무 큰 운이에요. 그냥 넘, 그냥 보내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네, 그 이렇게 큰 운이 들어왔을 때는 정말 친수성찬 마련해서 하늘에 천재라도 올려야 돼요.
음. 음.
네, 하늘에 천재를 올리면은 그 천재가 어디로 가겠어요? 바로 나한테 떨어지겠죠.
아, 그쵸, 그쵸.
그럼 제 운인데, 예, 제 운이에요.
음.
재산이 번성을 할 수가 있다. 금전이 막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호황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드-, 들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제가 제 느낌으로는 저한테 이렇게 쏘아주시는 그분들의 원력과 힘으로 봤을 때는 마흔세 살 분들은 굉장히 큰 문서 안에서 내가, 어, 물고기가 큰 대회에서 수영을 하듯이 헤엄을 치고 놀듯이 즐겁게 놀이를 하면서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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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다음에 이제 오십 세 되신 우리 범띠분들.
네.
네.
이제 오십 세 분들은, 오십 세 분들은 특히 남자분들은 굉장히 꿋꿋이 노력을 해요. 머리가 좋아요.
음.
예, 자기가 이제 개발할 수 있는, 창출할 수 있는 머리, 금전으로나마, 그리고 남한테 티 안 나게, 이렇게 남한테 기분 나빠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잘 대외 관계를, 대인의 관계를 잘 해가면서 아랫사람을 잘 거스리고 가면서, 예, 돈을 벌 수 있는 운인데, 아, 문서가 더 불어날 수 있는 운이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한 가지의 아이템으로 했다고 하면은 그 아이템이 또 늘어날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예, 자기 마음속에 이렇게 이제 꿈꿔왔던 일들을 더 크게 번성할 수도 있는 운이 된다.
음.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운이 좋습니다.
좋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칠 세가 되신 우리 양띠분들. 네.
네.
음.
자, 오십칠 세 분들은 어떻게 볼까?
음.
남자를 보나 여자를 보나, 제가 이렇게 많은 오십칠 세 분들을 경험을 했을 때는 굉장히 며-, 머리가 좋아요.
음.
개인적인 머리.
음. 음.
예. 크게 예를 들어서 발전할 수 있는 머리가 좀 소극적이다라고 내가 생각을 했었는데, 내년에 이십삼 세 이제 계묘년 해운이 돌아오면서는 이사, 이분들의 가슴이 열릴 수 있는 운이에요.
음. 음.
가슴이 열리고 뜨거운 이렇게 불길이 내 가슴에 다, 어, 쏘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 운은 바로 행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이분들도 행운을 잡을 수 있는 운이다. 예를 들어서 전세 살았으면은, 어, 내 집을 자가를 마련할 수 있는 운도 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전세, 이렇게 월세에 살면서 자영업이나 이렇게 했다고 보면은 내가 내 문서를 잡아서 내 터 안에서, 음, 내 간판을 걸고 일을 할 수 있는 운이다 라고 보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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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아.
굉장히 좋은 운이 될 거예요.
그럼 이분들은 좀 내년 진짜 기대해봐도 좋은 거예요, 선생님?
그렇죠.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아, 나이 숫자도 좋은 거예요, 선생님?
분명히. 네. 나이 숫자도 보면은, 예, 나이도 숫자 때도 봤을 때 좋은 숫자가 될 것이고, 예, 운도 봤을 때, 예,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 다음 또 나이 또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소띠 분들은 예를 들어서 누워 계시던 조상님이 일어나는 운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계세요.
음.
조상님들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제 한두 분이 아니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조상이가 누구 조상이야, 내 조상이야, 서로 서로 이제 이렇게 의문점이 생길 수도 있는데, 대부분 보면은 신축생분들 육십삼 세가 이 삼 세의 운이 들어오면서 예, 굉장히 이제 조상님 전에서는 안타까워하시겠죠.
음, 음. 음.
내 자손이 예를 들어서 예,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왜 이렇게 주저하고 되는 일이 없을까, 부족할까, 가정적으로도 예, 불운하다라고 했을 때 내년 운세로 본다고 그러면은 새로운 기운이 돌아오면서 굉장히 나한테도 행운이 돌아올 수 있는 운, 운이다.
음. 음.
그리고 나한테 이렇게 등 돌렸던 내 예, 옆에 계시는 내 부, 부인이라고 할까요? 자리가 다시 나를 바라보면서 따뜻한 눈길로 한 번 더 쏘아줄 수도 있고 사랑이 싹, 싹틀 수도 있는 그런 행운이 될 것이다 라고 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음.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대박나는 띠랑 나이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오늘 아무래도 띠랑 나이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laughs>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어, 이거 또 생년월일 다 들어가서 직접 보면은 또 아예 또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죠. 개개인적으로, 어, 개인적으로.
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내가 사주나 철학쟁이는 아니지만, 철학을 공부했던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연관성들은 있더라고요.
음. 음.
작은아마. 그래서 생일이나 일, 내가 태어나는 일을 봤을 때 또 운기가 좀 살짝 바뀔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일 대일 상담이라든가 이렇게 하시면 좋으시겠죠.
음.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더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방문이나 또 전화 상담 통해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생님.
네, 그렇죠. 예, 전화 상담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